그런 거에서 오는 그 차이점, 갭, 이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많이 하고 하면서 해외에서 여행을 많이 다니면 좀 성숙하게 되는 것 같더라고요. 빨리 머리가 그냥 자연스럽게 이런저런 경험을 자극을 받게 되면서 그게 저를 지금까지 지지해온 제 기반인지도 모르겠어요. 여행을 많이 해서 이런저런 자극을 많이 받았어. 한 군데서만 있었던 게 아니라. 그래가지고 여기까지 올 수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요. 보면은. 내일 좀 걱정되긴 하는데 어떻게든 되겠죠. 어쩌겠어요. 가방 잘 잠궈 놓고, 연결해 놓고, 내 이거 슬링백 안에다가 귀중품은 다 갖고 있고, 잠궈 놓고, 그리고 자면 되겠지. 그러니까 그렇게 따지면 오늘이나 내일이나 너무 많이 자면 안 돼. 기차에서 푹 자려면 좀 피곤해야 돼, 사실. 기차에서. 기차에서 참 영화도 보고 그러면 되겠네. 헤드폰 있고. 배터리 충전 많이 해놔야지. 있었던 것 같아, 지난번에도. 배터리 하는 게 보니까. 중간중간에 다시 한번 해놓고 해야겠죠. 배터리 한번. 또 좋은 길동무. 좀 전에도 옆에 어떤 아가씨가 같이 말동무 해주고 그랬어요. 술집에서. 같이 거기 일하는 아가씨가 아니라 술 마시러 온 아가씨가 내가 간 게 아니라 그 아가씨가 왔어. 와가지고 쿨하게 여기 앉아도 되겠냐고. 아, 콜, 콜, 콜. 그래가지고 좀 얘기하다가, 근데 영어가 잘 안 통해. 그 친구도 내 영어를 잘 못 알아듣는 것 같아. 나도 그 친구 영어를 잘 못 알아듣겠어. 발음이 좀 이상해. 이런저런 <coughs> 얘기하다가 보니까 남자친구는 아닌 것 같은데 거기 남자애들이 걔를 이렇게 자꾸 담배 피러 가자, 뭐 하러 가자, 자꾸 걔한테 술을 사주더라고, 보니까. 아무튼 그래서 결국 아무 일도 안 생겼어요. 이거는. 아무튼 그래도 이런저런 얘기하고 같이 맥주 마시고, 아니, 내가 사준 게 아니라 이제 처음에 그 아가씨가 먹고 마시던 거.
아, 여기가 은근히 커요. 은근히 커. 네, 커. 은근히 커. 드디어 이렇게 해서 5 down인가? 이스탄불, 아테네, 비엔나, 부다페스트, 그 다음에 저기 어디? 바르샤바. 5 down, 5 to go. 5 down, 5 to go. 아까 목욕하고 에어컨 바람 좀 쐈어요. 오랜만에. <laughs> 강하게 틀어놓고 중간에 약간 추워가지고 다시 좀 약하게 했는데 이렇게 해야 된다니까. 정말 에어컨 바람 좀 쐈어. 오랜만에 즐겁게.
To było właściwie 6 dni zamknięć. Czyli było tak naprawdę 6 dni na
저기 개업하는 건가? 응? 이젠 그리워해 할 수 없어요. 나의 사랑을 믿을 수 없어. 욕심으로 보내야만 했던 싫어요. 너무나 사랑했기에 말없이 울었던 너지 그대의 모습 정말 이었나요?
어우, 안 올라가네. 안 올라가, 안 올라가. 물은, 저거 내가 뭐 끓여서 마시면 되니까. 물은 충분히 있어. 충분히 있어, 충분히 있어. 아니, 바르샤바가 좀 깨끗한 것 같아요. 다른 도시에 비해서. 그러니까. 그리고, 아니, 근데 제가 어저껜가 한번 얘기를 했는데, 부다페스트는, 헝가리는 인구가 한 1,000만 밖에 안 되거든요. 아시나? 이 폴란드는 4천만이나 돼요. 이게 유럽에서 이 정도 인구 드문 거거든요. 이게 엄청 많은 거예요. 한마디로 전쟁이 나도 사람이 있어야 되거든요. 물론 핵폭탄으로 싸우면은 인구수가 관계 없지만, 폭탄 빼고. 어디서 담배 냄새가 자꾸 솔솔 나오냐. 아. 중국은행 여기서 한번 또 끊죠. 여기서 한번 끊고 여기서. 네.